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아이큐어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6월입니다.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지금 보시는 아이큐어 주가의 흐름이 고점을 찍고 난 이후 이렇게 내려왔다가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단 말이죠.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요. 중간에 한번 이렇게 저점을 찍기도 했지만 다시 한번 하락 뒤에 바로 급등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28% 넘게 급등을 했고, 특히 시간에서 좀 빠지긴 했지만 2325원으로 최종 마무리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오늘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과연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하락할지, 그대로 유지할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2의 뭐다? 알테오젠입니다. 정말 판박이 같은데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알테오젠 종목도 실적 없는 정말 별 볼일 없는 종목이었는데 몇 년 전에 이 종목 정말 흡사합니다. 왜냐? 지금 플랫폼 계약 하나로 10버거 달성했잖아요. 이제 이렇게 지금 아이큐어도 1%의 한계를 깼기 때문에 충분히 제2의 알테오젠이 기대가 되는 이유입니다. 이 아이큐어의 펩타이드 흡수 플랫폼 기술도 이 알테오젠의 사례처럼요, 이 다수의 기술 이전이 가능해요. 더군다나 지금 임상 개발을 통해서도 이미 가능성을 만약에 입증하기만 한다면 충분히 앞으로 계약금이라든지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로열티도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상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아이큐어의 자회사죠. 아이큐어 BMP는 최근에 비만 당뇨 치료제인 이 펩타이드 경구용 나노 제제를 개발을 했고 국제 특허 지금 PCT 출원까지 했단 말이에요. 이들 글로벌 제약사가요, 펩타이드 약물을 파킨슨이라든지 또 치매 등으로 이 적응증 확장을 진행하고 있어서 앞으로의 시장은 더욱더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제 보세요 여러분. 경구제 비만 치료제의 개발을 위해서 이 해당 기술은요, 당연히 일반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향후에 비만 치료제 시장의 게임 체어로 급부상할 수 있다는 거. 그 중심에 누가 있다? 아이큐어가 있는 거예요. 결국 이렇게 지금 자회사인 아이큐어, 이 BMP는요, 자, 바로 경구 펩타이드 약물 전달 기술 플랫폼 기업이다 보니 앞으로 이 글로벌 제약사와 동반으로 성장할 계획도 가능하고 충분히 기술 이전 전략도 세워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미 앞서서는요, 이 항비만 유전자 치료제 기반 성과를 통해서, 그쵸? 다시 한번 유전자 치료제 기대감 살아있고요. 이 자회사인 또 커서스 바이오가 이 항비만 유전자 치료제를 기반으로 한 성과 발표도 있었고요. 올해 또 대량 설비를 구축하면서 본격적인 생산에 돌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커서스 바이오는요, 이 아이큐어와 또 협약을 통해서 대량 설비 생산 구축 이미 완료했기 때문에 더 큰 기대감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현재 신약 바이오 의약품을 탑재하고 있는 이 마이크로 니들 파이프라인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마이크로 니들 제품에 대해서도 올해 생산에는 적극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저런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정말 다음 주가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종합해보면 최소 3연상 제로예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도 아이큐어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아이큐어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아이큐어의 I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세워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이큐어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아이큐어의 I라고 보내주시는 순간 바로 이 정보는 갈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아이큐어는요, 노보도 압도 경구 비만약 이 기술 입증을 하면서 바로 제2의 알테오젠 좀 꿈꾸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은 정말 위고비라든지 그리고 삭센다 등의 이 주사로 놓는 이 주사제형 비만 치료제가 급성상 세였지만 지금은 오히려 아닙니다. 이 경구, 자, 입으로 먹는 이 경구 비만 치료제는요, 그동안 노보노디스크가 주로 바이오 기업인 에미스피어의 기술을 도입해서 개발한 이 리벨서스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 낮은 약물 흡수율 때문에 새로운 치료제 개발이 시급했습니다. 그만큼 니즈, 이 필요성이 있었다는 얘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아이큐어는요, 낮은 약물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인 바로 펩타이드 흡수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 이 비만 치료제 분야의 알테오젠 도약할 수 있다라는 전망을 지금 내놓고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전임상 단계이긴 하지만 굴지의 비만 치료제 기업인 노보노디스크보다 훨씬 더 높은 효과를 나타냈고 관련 특허까지도 이미 확보를 하고 있는 것만큼 굉장히 지금 알테오젠과 흡사하게 유사한 아웃풋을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할까요? 확실한 정보가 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주가의 흐름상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했지만 하락 뒤에 바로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흐름이 당장 다음 주부터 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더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지금 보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이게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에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확실하면서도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아이큐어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아이큐어의 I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선택과 집중이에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내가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거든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요. 또 새롭게 시작하는 6월 한 달 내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6월달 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간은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라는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달만큼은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